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2월 23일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가스, 정유, GSI, 중앙에너비스 등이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새로운 섹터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역시 조선과 풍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가스를 수입할 수 없다면 풍력이 수혜주가 될 수도 있다라는 찌라시가 돌면서 풍력과 조선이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종목 분석 첫 번째 씨에스윈드입니다. 씨에스윈드는 공매도 비중이 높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기관이 수급이 들어와 주었고요. 자, 1년 동안, 거의 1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계속 조정을 받았습니다. 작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20년에도 급등했던 주식입니다. 무상증자 한 번 있었고요. 쭉 내리막을 갔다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동국S&C, 씨에스윈드와 거의 비슷한 모습입니다. 자, 조정을 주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올 겨울에, 지난 겨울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사업 내용을 보시면요. 해상 풍력 및 기타 신재생에너지 사업, 남원 태양광 발전 사업성 저하로 인해서 청산 절차가 2020년 6월 18일에 마무리됨에 따라서 재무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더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씨에스베어링, 말 그대로 베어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풍력 발전이라든지 발전용 베어링을 만드는 회사. 외국인이 오늘 좀 들어와 주었네요.
주가는 계속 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28,000원을 고점으로 해서 반토막이 나 있습니다. 수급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내일 거래량을 좀 보면서 수급이 는다면 거래량 상승과 함께 주가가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